안녕하십니까. 좋은 매물, 착한 매물만 소개하는 양심부동산 서호진 소장입니다. 저는 현재 달굴벌대로 이공육 이 번 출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여기 이 번 출구에서 도보로 삼 분이면 충분한 임대 걱정 없는 거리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역에서 삼 분, 초역세권 매물이고요. 위치는 합격이라 말씀드리겠습니다. 팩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이억 중반에 거주하시며 월 백오십만 원 정도의 순수익이 나는 보기 드문 준신축 매물입니다. 이억 중반의 인수에 백만 원 나오는 매물들은 가끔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매물처럼 좋은 위치에 엄청난 직장 배후를 가진 곳에 비싼 땅 위에 이런 수익은 잘 나오지 않습니다. 주인세대 전세 시 몇천만 원에 인수가 가능한 고수익 나는 좋은 위치의 매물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네거리에서 왼쪽 편으로는 대구 성서 일 차 산업단지가 시작되는 초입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성서 산업단지의 수많은 직장인들의 임대 수요를 가장 먼저 한 몸에 받고 있는 임대 특급 매물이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익되고 위치되고 임대 수요까지 풍부하다면 고민할 필요가 없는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 빠르게 연락 주셔서 상세 내역 받아보시고 빠른 결정을 해도 되는 매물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건물로 이동해서 건물 컨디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건물 앞에 도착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코너 매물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앞서 건물 위치도 초역세권이라서 좋다고 말씀드렸지만 건물 앞에 와보니 건물이 접하고 있는 도로도 코너로서 매우 훌륭합니다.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북로를 접하고 있기에 앞 건물과 사선 제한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건폐율은 꽉 채워 건축되었고 사 층까지 반듯하게 올라가 있습니다. 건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건물은 이천십오 년 사월에 준공이 난 준신축 매물이고요. 일 층에는 상가가 사무실로 입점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측면과 후면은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필로티 구조로이며 주차장 바닥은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주차는 총 여섯 대 주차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현재는 전호실 임대가 완료되어 공실이 없는 상태입니다. 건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층 씨씨티비는 잘 작동이 되고요. 계단실 밑으로는 창고와 공간이 있습니다. 이 층은 네 가구로 구성되어 있으며 원룸 두 가구와 투룸 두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하게 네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 층은 복층 구조의 주인세대와 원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인세대는 현재 임대가 되었습니다. 복층 구조로 아래층은 방 두 칸, 거실, 욕실, 주방 구조이고 위층은 아래층만큼 넓은 방이 한 개의 구조입니다. 달구벌대로는 직선으로 백 미터 내외에 있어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보시면 성서공단이 위치하고 있어 임대하기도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건물의 상세 내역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에 준공난 매물이고요. 대지는 백팔십삼 제곱미터이고 건평은 삼백칠십팔 점 팔이 제곱미터입니다. 최초의 매매 금액은 십일억이며 현재 매매가는 구억 팔천입니다. 매도인이 마음을 싹 비우셔서 최종 협의 가격 시 높은 수익률에 잘 샀다고 할 만합니다. 거주시 이억 초반에 거주하시고 백만원 중반대의 매물입니다. 역세권에서 그런 조건의 매물은 잘 없습니다. 급매 중 급매란 말인데요. 본 매물이 협의 가격으로 매수 시 급매물이 됩니다. 은행 대출은 사억 받아 놓으셨습니다. 총 보증금은 주인 세대까지 포함해서 이억 팔천팔백만 원에, 인수가는 이억 팔천만 원에 가능하며 이자 공제한 월순 수익은 이백삼십구만 원이 나오는 매물입니다. 절충 시에는 좋은 위치에 이런 수익이 나오기 힘든 매물이니 구경부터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인분과 많은 이야기를 해두었으며 말씀드렸듯이 절충을 최대한 하면 급매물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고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